안녕하세요. 오늘은 양배추 볶음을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배추는 사분의 일 쪽만 할 겁니다. 이렇게 뭉쳐있는 양배추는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떨어집니다. 물을 넣어주면 한 올 한 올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잘 부서지지 않고 이렇게 떨어져요. 이렇게 띄워놓은 양배추를 소독을 좀 할 건데요. 양배추 소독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. 어, 요즘에 식초를 넣어서 하면 뭐 영양분이 파괴된다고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가지 방법은 이렇게 쌀뜨물을 받아 놓으셨다 이렇게 쌀뜨물을 부어주세요. 여기에 소주, 소주잔으로 한 한 잔, 두 잔 정도만 이렇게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뭐 십 분 정도 담궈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담궈 놓으셨다가 흐르는 물에 헹궈서 쓰시면 되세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여기에 녹차 티백을 제가 이렇게 담궈 놨어요. 녹차 물을 여기 이렇게 부어주시고 이렇게 물을 좀 더 섞어서 담궈주세요. 이런 식으로 이것도 칠 분에서 십 분 이렇게 담궈 놓으셨다가 흐르는 물에 또 헹구셔서 이렇게 쓰시면 농약이 완전하게 다 제거된답니다. 이렇게 해서 써주세요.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물기를 쭉 뺐습니다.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어주세요. 이게 홍고추가 청양고추예요. 이게 시중에 요즘에 청양고추, 홍고추가 이렇게 매콤한 게 나와 있어요. 이게 두 개가 들어갈 거예요. 양파 사분의 일 쪽, 대파는 이게 사분의 일 쪽입니다. 쫑쫑 다져주세요. 양파는 양배추 길이로 길게 채 썰어줍니다. 홍고추는 반으로 이렇게 좀 갈라주세요. 쫑쫑 다져주세요. 부추를 좀 넣을 거예요. 이게 한 십 그램 정도 됩니다. 부추가 없으신 분들은 이 대파 아까 흰 부분 썰어 놨죠? 대파만 넣고 하셔도 됩니다. 길게 양배추 길이에 맞춰서 사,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좀 잘라주세요. 기름을 이렇게 두 스푼 정도 둘러주세요. 다진 마늘 한 큰술을 넣어줍니다. 아까 대파 다져 놓은 거, 양파 썰어 놓은 거 같이 넣어주세요.
양념이 좀 볶아지면 여기에 있는 건새우를, 건새우가 삼십 그램 정도 됩니다. 이렇게 넣고 양배추에 볶으면 고소한 맛과 함께 맛이 정말 좋아요. 여기에 맛술을 두 스푼만 넣어주세요. 매운맛이 좀 들어가줘야 좋아요. 그래서 아까 다져놓은 홍고추, 청양 홍고추 다져놓은 거 이렇게 여기 넣어주시고 같이 볶아주세요. 매콤한 향이 올라오고 있어요. 굉장히 매콤해요. 그리고 나서 국간장 두 스푼 들어갑니다. 여기에 참치액, 참치액도 두 스푼 넣어주세요. 양배추를 넣고 볶아줍니다. 이 정도 살캉살캉하니 볶아졌을 때 불을 꺼주세요. 이렇게 살캉살캉 할 때 꺼주셔야지 아주 먹을 때 맛이 좋습니다. 들기름을 마지막으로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. 후추 살짝 넣어주시고요. 통깨 그렇게 하시고 마지막에 부추를 넣어줍니다. 부추는 익지 않아도 이렇게 뜨거운 열에 금방 숨이 죽어요. 부추가 금방 이렇게 숨이 죽죠. 끄고 나서 이렇게 들기름 넣을 때 부추를 넣어주세요. 살캉살캉하니 반찬으로 아주 손색이 없어요. 양배추는 요즘에 몸에도 좋지만 가격도 굉장히 싸요. 그래서 많이 드시면 좋습니다. 오늘은 양배추볶음 반찬을 만들어 봤는데요. 이렇게 해 드시면 이렇게 건새우가 들어가서 고소하고 이 고추의 소스 매콤함과 함께 양배추는 달달하고 정말 맛있습니다. 이건 천, 손님이 오셨을 때 내놔도 아주 손색 없는 요리예요. 간편하고 부담 없고 맛도 좋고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요. 항상 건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